클래시 로얄.
아껴주면서 김도우 선수를 꺼내들었습니다. 원래 동족전의 느낌은 물론 김도우 선수도 어, 스타리그 내에서 또 쟁쟁한 선수들을 많이 꺾고 동족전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연성 감독은 단순히 이 경기뿐만 아니라 어스름탑까지 내다보고 있는 것 같네요. 김도우도 역시나 멀티kill 이상을 하기 위해 나온 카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일단 뭐 첫 경기를 내줬기 때문에 multi-kill뿐만 아니라 트리플 킬, 그 아프리카 프릭스에서 아프리카 프릭스와 맞대결을 했을 때 그 느낌을 바라고 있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성일 선수가 한 번 더 김도우 선수를 잡아내 준다면 정말 난리가 나는 에스케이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최성일 선수의 오늘 경기력을 봤을 때는 충분히 본인의 어떤 그 아, 숙소에서 보여줬던 그런 그 경기력들이 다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만한 생각이 들고 여기서 또 새로운 스타 탄생을 예고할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멀티kill을 하게 되면 최성일 선수가 정말 아, 최고의 지금의 전성기를 또 구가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 예, 오늘이 정말 최고의 날이다라고 생각하면서 경기를 해야 되는 최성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영 케이티 롤스터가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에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트 만발의 정원에서 최성일 선수 대 김도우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일곱 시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첫 세트를 따낸 케이티 롤스터의 트러스트 최성일 선수입니다. 한 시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클래식 김도우 선수입니다. 오늘 최성일 선수에게 컨디션 어떻냐고 물어봤더니 그냥 졸리다고 했습니다.
음. 네. 아까도 저희가 대기실을 봤을 때는 약간 좀 피곤한 느낌이었는데,
네.
메이크업 받기 전에 거의 졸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네, 저는 이제 명상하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근데 뭐 어제도 승리했죠. 음. 오늘도 <laughs> 지금 굉장한 활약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최성일 선수입니다.
지금 케이티 롤스터의 로스터 내에서 multi-kill을 기록한 선수는 김대엽, multi-kill 이상을 기록했던 선수는 김대엽, 전태양, 주성욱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현경 아나운서가 소개를 해줄 때 아무래도 그 세 명밖에 세 명의 이름밖에 눈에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오늘 최성일 선수가 여기서 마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네 명의 새로운 선수의 이름이 그 명단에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 정도로 최성일 선수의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경기력이 너무 좋아서 네, 그래서 더욱더 이제 눈에 가는 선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제도 막 재치 있는 그 암흑 성소를 짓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면서 경기를 한 방에 또 승리를 따낸 최성일 선수였는데 오늘은 정말 그야말로 이 피지컬, 이 컨트롤로서 이신형을 잡아내는 모습을 최성일 선수가 보여주고 이 자리에 다시 나와 있죠.
네.
입구 심시티를 하지 않았습니다. 최성일.
그렇습니다. 보다 더 가스 욕심을 내어주고 있는 쪽이 김도우 선수죠. 처음에 가스를 보통은 많이 채취하지 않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기는 해요. 왜냐면 앞마당 멀티를 거, 좀 일단 먹고 시작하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들이 강하기는 한데 김도우 선수가 가스를 거의 사십 이상 더 캤다라는 것을 테크 욕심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두 개의 관문은 확인했습니다. 인공제어소의 타이밍까지 정찰하는데 성공한 김도우 선수입니다.
네, 정찰을 가는 것도 팀이 지금 좋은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배제를 내서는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사도를 찍었으면 남는 가스로 우주관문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갈립니다.
황혼의회.
음,
최성일은 추적자, 김도우는 사도의 황혼의회입니다.
최성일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시작은 거의 일반적인 러시거리가 가까운 이인용 전장에서 할 수 있는 안정적인 시작이라 볼 수 있겠고요. 김도우 선수는 조금 더 자신의 컨트롤을 믿고 변수를 두는 거죠.
황혼의회 타이밍이 조금 차이납니다.
네. 물론 사도를 처음부터 찍게 되면 공명파열포 욕심도 나기는 하나 처음에는 또 멀티가 없는 상태에서 공명파열포는 그다지 또 강력한 존재는 아니기 때문에 같은 황혼의 시작에서 전멸을 타게 된다면 확실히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긴 하거든요.
네.
어, 유닛 갈렸습니다.
어, 네.
암흑성소.
사도가 사이오닉 이동으로 본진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네.
김도우는 빠르게 암흑성소를 성소를 선택했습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최성일 선수가 좀 운영을 선택을 하고 있고요.
네.
전략적인 수를 두는 건 김도우 선수인데 일단 정찰.
자, 그냥 들어왔습니다.
네.
황혼의회가 보고 싶겠죠?
자, 과충전 사용. 자, 사도가 잡히겠는데요.
살짝, 아, 못 봤네요.
아,
살짝 본 것 같긴, 이제 보네요.
네. 자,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다섯 시 반 지역에 있는 수정탑을, 일꾼이 수정탑을 지어주게 되었을 때 바로 암흑성소가 암흑기사를 소환해줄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사도가 잡혀요. 음.
그걸 최성일 선수가 의식을 할 수 있느냐입니다.
앞마당을 가져가는데 이미 암흑성소가 반 정도 이상 지났고요.
그래도 일단 황혼의회를 가고 이후에 로봇공학 시설을 가기 때문에 타이밍은 나올 수 있거든요.
자, 로공입니다.
네.
최성일. 사도를 또 보냅니다.
이걸 한번 네, 최성일 선수가 나가서 맷집을, 그러니까 상대방을 좀 때려보면서 느낌을 좀 알아야 되거든요.
아, 추적자군요. 자, 추적자 싸움 이 대 일인데 위쪽으로 세 개가 이미 이동을 해 있습니다.
아,
네, 이건 김도우 선수가 시간을 잘 벌고 있는 거죠.
네.
이쪽에 한번 시선을 끄는 건데 요게 추적자가 잡히는 건 물론 아쉬우나 정말 중요한 건 암흑기사입니다.
어, 네.
음.
일단 유닛을 다 버려주면서
자, 소환을 바로, 이게 만발의 정원의 맵 특성이죠. 바로 상대방 앞마당 쪽에 소환이 가능하다는 점.
자, 암흑기사 두 개입니다.
로봇공학 시설 장악할 수 있거든요.
자, 빠르게 반응할 수 있을지 최성일.
아직은 모르는 느낌이에요. 아직은 몰라요.
네.
몰라요. 몰라요.
자, 뭔가 꾸물꾸물 거리는 것을
자, 완전
자, 수정탑도 쏠 수 있고요.
확인을. 수정탑, 수정탑,
하나, 로공! 로공!
로공
수정탑.
로공!
수정탑을 먼저 쏘고 그 다음에 로공 쏠 수 있죠.
아, 로공.
야, 김도우.
김도우 빠르게 반응을 해서 수정탑을 끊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로공 깨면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자, 김도우 이거다, 이거다 싶어서 지금 약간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 깨지겠는데요.
와, 네, 추적자의 움직임이 진짜 좋은 게 된
네, 로공 일 점 사.
와.
겁니다, 김도우.
야, 로봇공학 시설 파괴시켰고 최재!
야, 취재!
김도우가 빠른 시간 내에 최성일을 잡아내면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사도 두 기를 보여준 것은 연결체가 평소보다 늦었기 때문에 테크 이후에 멀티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도를 찔러본 거고요. 그 다음에 추적자가 본진에 틀어박혀 있었으면 최성일 선수가 뭔가 수상한 낌새를 눈치를 챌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추적자에 한번 시선이 끌렸기 때문에 추적자가 잡히긴 했지만 제일 중요한 암흑기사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도우가 심리전을 상당히 여러 차례 걸었고 그게 바로 통했습니다.
네. 병력상에서는 김도우 선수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근데 그 다음에 암흑기사 때문에 김도우 선수가 상황 역전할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추적자가 상대방 연결체 쪽으로 가서 어택을 때리면서 약간 느낌을 알기 전에는 분명히 센터에서 추적자를 봤기 때문에 잡아먹으러 가는 게 그게 이제 사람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시간이 좀 많이 끌렸었고 상대방 뭘 하는지는 정확히 좀 알 수 없었던 그런 최성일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나와 비슷한 식으로 전략을 아니면 빌드를 꾸렸다면 최성일 선수가 기분이 너무 좋은 상황이겠죠. 근데 이제 암흑기사에 대한 변수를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못했었던 최성일 선수였기 때문에 경기가 쉽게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레모니 하면서 부스 안으로 들어와.
아, 들어와.
내가 다 상대해주겠어 하는 김도우 선수의 자신감 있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성일 선수가 이신형을 첫 세트에 잡아냈기 때문에 이 흐름을 빠르게 끊지 않으면 더 큰 위기로 찾아올 수 있었는데 김도우가 어, 상당히 이른 시간에 최성일을 끌어내렸습니다.
네, 김도우 선수의 어스름탑은 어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그래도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의 맵이란 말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전태양 선수와 맞대결을 펼칠 수도 있겠고요. 어, 김명식 선수도 물론 굉장히 잘하지만 어스름탑의 맵의 특정, 특징을 좀 생각을 한다면 오히려 김도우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주도권을 티원 쪽에서 거머쥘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세 번째 세트로 찾아뵙겠습니다.